오늘의 여행지는 파리 근교 콜마르 스트라스부르 당일치기 여행이다. 파리에서 기차 타고 콜마르 도착. 걷다 보니 보트 타는 곳이 있었다. 오, 이거 좋아 보이는데? 하고 타러 갔다. 금액은 삼십 분에 팔 유로. 근데 결론은 너무너무 좋았다. 완전 힐링 그 자체. 터널 밑도 지나가고 마을도 구경하고 알록달록한 집들도 구경한다. 콜마르 오면 이 보트 꼭 타야 된다. 이백 퍼센트 추천. 그리고 콜마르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 배경지로 유명하다. 그리고 쿠베르 시장 구경. 여기서 나는 치즈에 딱 꽂혀서 치즈를 구매했다. 콜마르는 꼭 방문하기를 추천한다. 동화 속 마을답게 아기자기하고 힐링이 되는 소도시다. 피자 간단히 먹고 이제 스트라스부르로 이동. 여기도 운하마을답게 전경이 예쁘다. 눈길을 사로잡는 알록달록한 집들. 그리고 스트라스부르에서 가장 유명한 노틀담 대성당. 성당 보면 입이 딱 벌어진다.